안녕하세요, 루지입니다. 빠이 근처에 싸이응암 온천이랑 타빠이 온천이 있대요. 그래서 그 두 군데도 가보고 오늘은 빠이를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볼까 생각 중입니다. 싸이응암 온천 4 원풀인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찾아왔어요. 뭐 타고 오셨어요? 아, 오토바이 타고? 네, 저도 오토바이 타고. 근데 여기서 보니까 또 반갑네요. 잠시만요, 저도 들어가 볼게요. 아, 어저께 밥 그냥 식당에서, 빠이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뵌 분을 여기서 만났어요. 신기하네요. 재밌습니다. 참. 물이 어디선가 내려오는데, 내려올 텐데 약간 고여있는 느낌? 아, 진짜 깨끗해요, 진짜.
요즘에는 이제
얼굴 나오실 수도 있는데. <laughs> 우와!
요즘에는 자갱객 올라오면은 다 자갱족이라고 있어요.
어디?
자갱족 올라오면은.
좋습니다. 윗공기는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아주 뜨겁진 않고 적당한 온도? 근데 여기 이제 만난 분이 그 일본에서 온천을 하시는 분이에요. 어저께 뵀다는 분인데 제가 물 내려오는 곳이 없어서 여쭤보니까 아마 땅에서 솟는 걸 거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죽고 싶어요?
율라이 전망대입니다. 아까 갔던 싸이응암 온천에서 빠이 그 시가지로 가는 중간에 가는 길에 있길래 와봤고요. 한번 올라가서 view 봐볼게요. 여기가 입구고. 오토바이 빌리실 때 잘 빌리셔야 됩니다. 여기가 엄청 오르막인데 사장님께 오토바이가 잘못 빌리셔가지고, 아이고, 엄청 오르막이에요. 엄청 오르막. 아이고, 힘들다. 20바트? 입장료는 20바트고요. 사장님, 아까 전에 거기 가셨을 때 420바트 냈어요?
네.
왜요? 저는 400바트만 받던데. 네.
400바트하고 오토바이 파킹비 20바트 있어요.
저는 오토바이 파킹비 안 받았어요. 태국 사람인지 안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면, 아니, 그러니까 가끔.
이거 그 약간 남산 자물쇠 그 느낌인데.
물고기들이 많이 살고요. 여기 전망 더 좋은 곳이 있다고 한국분이라고 보라 그래가지고 잠깐 구경을 좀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경기가
코코 일로와 코코. 와, 수영장도 있네. 사디까 뷰티풀. 와, 진짜 멋있다. 들어가고 싶다. 어쨌든 이제 잠시 숙소로 갔다가 다른 온천도 한번 가볼게요. 네, 너무 더워서 좀 쉬다 나왔어요. 아침에는 싸이응암을 갔다 왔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타빠이 온천을 갈 건데, 싸이응암 온천은 제가 10시쯤에 출발해서 한 10시 반쯤 도착하니까 사람이 없어서 좋았고, 거기는 그리고 물이 온도가 적당히 한 25도 정도? 근데 지금 갈 타빠이 온천 같은 경우는 한 35도, 36도 된다고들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 한 4시 반, 6시까지예요. 그래서 좀 이제 온천을 하다가 빠이 캐년이라고 그 노을 지는 멋있는 곳이 있대요. 거기까지 이제 갔다 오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코끼리? 사디까? 300?
어? 300?
Yeah. Okay. Yes. Yeah, thank you. 지금 도착했고요. 핸드폰 꽂아놓고 왔어. 다행이죠. 타빠이 온천 드디어 도착했고, 지금 이제 5시니까 한 30분 정도 아마 이 여행의 피곤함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냥 진짜 어떻게 보면 계곡물인데 참 온천이라는 게 신기하고, 저기다.
아, 여긴 샤워장도 있구나. 아, 샤워장 있는지 몰랐어요. 아, 여기는 오히려 현지분들이 더 많네. 아, 여기 몇 도인지 써져 있어요. 저기서 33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고. 와, 거미, 거미. 이거 무슨 거미라고 해야 되지? 오, my god. 36도는 아무도 안 들어가나 봐요. 들어간 흔적들이 없어. 오, <laughs> 뜨거워요. 36도 포기.
Nobody has measured.
35도부터 가볼게요. 와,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아, 한국 남자 아닙니까? 34도로 가겠습니다. 포기는 없습니다. 아, 너무 뜨거워. 오, 역시. 으짜. 맞죠? 이 더운 날 36도, 35도는 오바였고 34도가 좋습니다. 와. 아, 시원하다. 와, 36도를 들어가시네. 36도. 와, 처음 오셨어.
Burning, burning, burn.
오, 베리야.
There, cold water. This one cold one. It's cold. You can try that one.
저기서 찬물.
Cold, it's cold.
아, 예.
Nature one. Woo!
와, 너무 뜨거워. 아, 그렇습니다. 안녕. Korea hi, 안녕. 샤워하고 빠이 캐년으로 이동 뵙겠습니다. Bye. 오! 파니카!
절벽이에요. 와. 저쪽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냥 다 절벽. Thank you. 오. 저기로 내려가면 저쪽이나 이쪽으로 다 갈 수 있는데 전 못 갑니다.
现在年轻人越来越胆小。
<clears throat> 전 못 가요.
<laughs> Nice. I think being afraid of heights. <laughs> Come on, you can do it. Niet kijken, gewoon alleen voor je kijken, kom.
여자친구는 한 번에 왔는데 남자친구가 못 오고 있어. <laughs> Your boyfriend?
Yes. <laughs> Ah, liefje.
<laughs> Nice. <laughs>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 캐니언에서 오늘 끝내겠습니다. 자, bye. 아니, 왜 자꾸 저 가는 데만 따라오세요?
아니, 내가 먼저 왔는데, 여기?
아, 그래요? 어디 계셨어요?
아니, 저기 아까 갔다 지금.
사장님 또 뵀습니다. 또 뵀어.
그래요?
<laughs> 네. 아, 저 아까 그 온천까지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석양이 진다.